안녕하십니까, 이루와입니다. 오늘이 9월 5일 금요일 두 번째 영상입니다. <laughs> 요즘에는 영상 찍는 게 재미가 붙어 가지고 하루에 막 두 개씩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야 또 서로 공유하고 소통하고 의논해 가면서 블루베리에 저는 또 관심을 더 많이 갖기 위해서 <laughs> 영상을 많이 찍는 것 같습니다. 또 영상을 찍어가면서도 또 저도 많이 배우기도 하고 또 고수님들 댓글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이제 지금은 그 비료 시비 인산가리 엽면 살포를 하면서 앞에 호수 보이죠? 네. 엽면 살포를 하면서 인산가리에 대해서 <laughs> 얘기 좀 해보려고요. 오늘이 9월 5일인데 인산가리, <laughs> 무지개도 이쁘게 <laughs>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 해를 등지고 뿌리게 되면 무지개가 굉장히 이뻐요. <laughs> 무지개 진짜 이쁘네요. 인산가리는 지금 인산가리가 조금 이른 감도 제가 보기에는 얘가 전남 강진이라 남부지방이라 좀 지금 엽면 시비하고 이러기에는 제 생각에는 조금 이른 시기가 아닌가 싶은데, 제가 너무 새순들이 아직도 막 올라오고 있어 가지고 조금 진정을 시켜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인산가리 어제 관주를 하고 오늘 약 지금 이 엽면 시비는 약 500대 1로 희석해 가지고 고압 분무기 살포기로 살포를 하고 있어요. 이제 지금이 9월 5일이라 이제는 여름이 다 끝나가고 날짜로 봐서는 이제 벌써 그 가을에 접어들었는데 애들이 끝까지 순들이 막 나오게 되면 이게 날씨가 <laughs> 겨울이 오는지도 모르고 계속 자라버리면 그 나오는 새순들은 겨울에 모두 종해를 입기 때문에 인산가리로 약간의 성장을 억제시키고, 그리고 애들이 겨울 준비에 들어갈 수 있도록 나무들이 아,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가 보구나 하게 느낄 수 있도록 인산가리 비료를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새순들이 지금도 막 나오는 것 같아 가지고 얘들 좀 <laughs> 진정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오늘 9월 5일인데 약간의 인산가리 <laughs> 비료를 좀 맛을 좀 보여주려고 오늘은, 어제는 관주로 했고 오늘은 이 엽면 시비를 이파리에 줄기에 인산가리 맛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 시기에 인산가리 엽면 시비도 좋지만 또 이 방제도 해줘야 되는데 제가 한 번도 안 해봐 가지고 방제를 그 인산가리 엽면 시비 할 때 그 살균 살충제도 같이 넣고 살포를 해도 괜찮은지 혹시 아시는 분 <laughs> 계시면 좀 알려주십시오. 그러면 두 번일 않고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예, 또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야 또 다른 분들도 다 같이 알게 되고, 저는 이 채널은 제가 <laughs> 블루베리 쪽으로 요즘에는 굉장히 관심이 많아 가지고 자, 여기 노지에 1200개를 식재하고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제 채널은 계속 블루베리 이 농장 재배 상황들을 꾸준히 올리고 다 같이 의논하고 이 공론화 시켜서 블루베리 농사가 다 같이 잘 되도록 그런 공유와 소통의 장으로 만들려고 그러거든요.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블루베리에 관심이 있고 또 뭐 하고 계시는 분이나 또 계획을 가지고 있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셔서 같이 참여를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뿌리는데요, 앞에 무지개가 너무 이뻐 가지고 화면으로 무지개가 나오나 모르겠네. 네, 굉장히 이뻐요. 저기가 월출산이에요. 월출산은 영암에 있는데 여기가 강진군 성전면이라 영암하고 경계선이 위치해 가지고 저 월출산 앞면은 영암, 뒷면은 여기 강진군 성전입니다.
인산가리 엽면 시비는 제가 처음으로 해보는 거예요. <laughs> 제가 작년에 3년생 묘목 사올 때도 꽃눈이 다 형성이 돼서 사와가지고 제가 12월 달에 식재를 했으니까요. 그때는 제가 인산가리 살포할 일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인산가리는 제가 처음으로 지금 엽면 시비를 해보는 겁니다. 엽면 시비 하는 것도 좋지만은 <laughs> 앞에 무지개가 이뻐 보입니다. 이제 인산가리는 이제 가을이 돌아왔으니까 얘들이 이제 내년 수확을 위해서 이제 성장은 조금 멈추고 그 열매를 맺기 위한 준비를 좀 하자. 이제 지금까지 열심히 비료주고 블루베리를 내가 잘 키워줬으니 내년에는 이제 너희들이 나에게 좀 맛있는 열매를 좀 달라. 이제 그런 시기가 됐다. 지금부터는 너희들이 나에게 열매를 좀 줘서 그동안 너희들에게 맛있는 영양제도 많이 주고 했으니까 이제 내년 한 6월달쯤 되겠죠. 그때는 나에게 맛있는 열매를 좀 달라. 그런 의미로서 마지막 비료를 인산가리로 마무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인산가리 비료는 10월달까지 가끔씩 주기적으로 살포를 할 예정입니다. 그러면 얘들이 이제 새순들을 계속 밀어 올리는 거를 좀 자제하고 이제 겨울 준비를 해가면서 나무 줄기들의 이 경화를 좀 시켜주고 그런 비료라고 합니다. 이제 저는 오늘이 9월 5일인데 지금부터 인산가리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분무기가 참 좋아요. 이 압이 차면 지가 자동으로 스톱이 돼 가지고 뿌리고 자리 이동할 때는 호스 질질 끌고 가서 또 저는 두 줄씩 주거든요. 끌고 가서 또 거기서 뿌리고 그러면은 굉장히 편해요. 근데 저는 농장에 아예 호스를 다 배치해 놨어요. 그래서 엽면 시비 할 때나 또 방제 살균 살충 줄 때나 이 고압 분무기를 사용하는데 굉장히 편해요. <clears throat> 편해야 내가 주고 싶을 때 그때그때 주지. 이게 무슨 또 뭐 호스 끌어다가 뭐 하다 보면 내가 <laughs> 줘야 될 때 이 시비를 못합니다. 무슨 어떤 시비가 됐든 간에. 얘들은 작년에 만 3년생을 식재했던 얘들인데 올 한 해 잘 커서 내년에는 어느 정도 뭐 최소한 1kg 이상씩은 저에게 열매로서 제가 열심히 키워줬으니까요. 열매로서 저한테 보답을 할 수 있는 애들이에요. 지금 뭐 제 키보다 더 커요. <laughs> 작년에 그 만 3년생 심었던 애들은요. 이제 건너편이 이제 만 2년생 묘목 심었던 애들이고요. 만 2년생을 심어서 1년 키우면 지금 보면 이 수확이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많은 수확은 아니지만 그래도 수확의 맛은 보여줄 정도, 이 정도로 커 있네요. 얘를 또 이제 그만 크고 그만 크고 이제 서서히 크고 <laughs> 이제 새순도 그만 좀 내밀고 이제는 이제 열매를 탈 준비를 하자. 아이, 이쪽으로 다 오네. 열매를 탈 준비를 하자 하고 지금 인산가리 비료를 엽면 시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10월 달이 한 달 좀 못 남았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아직까지도 얘들이 새순들이 막 나오는 거 보면 영양성장을 하고 있거든요. 얘들이 이제 생식성장으로 바꿔줘야 돼요. 그러려면 얘들이 영양분을 계속 빨아먹고 있으면 겨울이 오는지도 모르고 계속 새순들을 <laughs> 내밀다 보면 이제 그러다 갑자기 추워지면 그 새순들은 겨울에 좀 험한 꼴을 당하지 않겠습니까? 그 추위에 그 <laughs> 연한 새순이. 그래서 지금부터 얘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약간의 겨울이 찾아오니까 준비를 하라는 그런 의미로 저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저는 그래서 지금부터 조금씩 이제 10월 달은 조금 더 많이 줄 거예요. 조금씩 얘들한테 인산가리 비료를 맛을 보여주고 하면서 이제 생식 성장을 준비하라. 주인이 <laughs> 명령을 내린다. 이런 식이죠. 그런 것 같습니다. 이거 보시면 아직도 요거는 작년 만 3년생을 사다가 식재한 건데 굉장히 수세가 좋아요. 뭐 수세 다 좋은 건 아니고 좀 안 좋은 것도 있고 좋은 건 굉장히 좋고 막 그렇습니다. 근데 대체적으로 다 괜찮습니다. 아직까지 새순들이 막 밀고 나와서 이제 뭐 새순들이 벌써 30cm, 40cm 이렇게 올라와서 이 정도면 여기서 좀 경화를 일으키고 조금 더 이제 목질화 시켜서 열매가 달려도 충분히 괜찮을 그런 줄기들 같습니다, 이제는. 그래서 오늘은 인산가리를 주면서 얘들을 이제 영양성장을 계속 해왔는데 이제 생식성장을 준비할 수 있도록 얘들도 겨울이 좀 있으면 겨울이 오겠구나 라고 느끼라고 오늘은 인산가리 엽면 시비를 하는 중입니다. 제가 마무리 해야 되니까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덜 덥네요. 이번 주만 지나면 이제 더위가 조금 꺾일 것 같습니다. 이제 더위가 꺾이면 또 더위가 그리워질 수도 있어요. 날씨가 추워지면. 그래서 얼마 남지 않는 더위를 미워하지 말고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즐겨보자고요. 이 더운 시기를. 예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